아, 지난 토요일, 참 지난주 이렇게 휴가는 알차게 보냈습니다. 우리가 첫 모임인 에프씨 클럽, 에프씨 클럽, F 우리 에, 낚시, 그 다음에 C는 에, 캠핑, 에, 낚시 플러스 캠핑. 음, 그래서 이제 우리 세 사람 오재만 친구와 에, 우리 미래야, 아, 저와 이제 거기서 이제 낚시도 하고 캠핑도 하고 제가 이제 셰프 역할을 했죠. 여러 가지 음식을 만들어서 행복하게 먹고 고기도 향어도 큰 거 잡고. 그런데 이제 밤에 이제 또 참 내 친구 성임숙하고 음 우리 이제 사회적인 동생 고당 내공이 대단한 어, 시조창 음, 선생인 우리 에, 동생 같이 함께해서 이렇게 제가 해준 그 음식을 다 맛나게 먹고, 저 임숙이와 고당은 나가고 우리는 이제 낚시할 사람 낚시하고 저는 거기서 잤는데 역시 공기 좋은 데서 자니까 아침에 엄청 개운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내 원수된 자를 축복되게 빌고 음, 음, 용서하고 사랑하라 하였습니다. 인간은 그게 잘 안 되죠. 그러나 성경에 있는 그대로 이렇게 말씀을 지켜야 됩니다. 에, 제가 전에 있던 직장에서 참 이렇게 나를 배신하고 음, 참 힘들게 폭언 폭력까지 한 이 친구를 전에는 내 친구가 말로서 그냥 음, 자기 이렇게 겁나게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그 인간의 방법으로 이렇게 그 사람의 잘못된 점을 꺾으려 하는 거죠. 전에 있던 교회 목사에 있었습니다. 아주 그냥 재산을 백억대를 갖고 있고 내가 끝까지 참 추적하여 그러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지만 그러지 않았습니다. 또 어떤 목사 참 이렇게 잘못되어 가고 있고 사꾼인데 인간적으로 방법으로, 방법으로 끌어내리고 싶은데 참 하나님 말씀, 지금은 이제 원수된 자를 위해 축복되게 빌으라고, 그것이 성경적으로 지켰을 때 내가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해결해 준다는 거예요. 어떤 식구하고 권사하고 관계가 나빴지만 참 그 교회에서 교인들끼리 회복되기가 어려운데 참 이렇게 잘된 모습도 있습니다. 내 친구, 예, 참 죽마고우나 같은 친구 노후까지 보장시켜줬는데 뭔가 질투를 하는가 삐쳐. 또 어떤 또 또래 교회 집사 있어요. 우리 또래 아주 나를 미워하는 것 같아 질투. 아, 그러나 이제 지금 성경책 갑니다. 그들을 위해서 축복되게 빌고 뭐 상관없습니다. 내가 뭐 십자가에 못 박혔나. 에, 샘손, 음, 이제 샘솟는 사월도 벌써 마지막 주이네요. 지난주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어 활기가 느껴지고 또 검수완박 법령 개정 문제로 시끌벅적했지요. 이번 주부터는 사회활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에게 찾아가는 코로나가 어, 전염병 이 급으로 하향된다고 하니 커피향처럼 향기로운 아침이 행복합니다. 오늘은 가벼워진 옷차림과 산뜻한 발걸음으로 시작하는 아침을 볼 수 있어 행복하고 꿈이 있어 행복하고 또 여름이 훌쩍 온 것 같습니다. 사랑을 베풀 수 있어 행복하고 기쁨도 슬픔도 볼 수 있어 행복하고 사랑의 기쁨도 모두 다 살아있기에 누릴 수 있는 행복이죠. 만물의 조화 속에 점점 짙어가는 초록의 계절로 흐르고 또 다른 오색으로 피어나는 꽃들을 보면서 오늘도 안부를 전할 수 있어 감사하며 계절의 흐름 속에 기쁨과 사랑이 샘솟는 사월도 마지막 한 주로, 한 주이지만 오늘이라는 선물 감동과 감격과 감탄과 감사로 채우며 마지막 사월의 한 주를 행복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어, 음, 사도 성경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참 이렇게 대단한 주님의 제자였죠. 이분은 주님의 일을 위하여 결혼하지 않았죠. 환경을 초월하면서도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 그 비결을 가르쳐 줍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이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그러면 십, 어떤 환경에서도 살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고 간증합니다. 이 고백은 굉장한 선언입니다. 이 말은 원래 헬라 철학이나 신비주의에서 어떤 경지에 도달하거나 득도를 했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기술적으로 특별한 비법을 전수받거나 비결을 터득한다는 전문 용어입니다. 즉 어떤 비밀, 비밀 속으로 들어가 그 정체와 본질을 통달한다는 뜻입니다. 바울은 이 편지를 쓸 때 춥고 습한 로마 감옥에서 갇혀 있었습니다. 그렇게 격리된 상황에서도 초연하게 사는 것을 터득했노라고 말합니다. 그가 우리에게 건네고 싶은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첫째, 현실에 만족하며 사는 것입니다. 대학 시절 철학 과목 시간에 배운 소크라테스의 말을 아직 기억하고 있습니다. 불만족한 철학자가 되느니 차라리 만족한 돼지가 되는 게 더 낫다. 사람은 그만큼 만족하여 살기가 어렵다는 교훈입니다. 어떤 교회 주일학교 선생이 아이들에게 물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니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믿죠. 한 아이가 뜻밖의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어요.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지는 못합니다. 음, 인간의 끝없는 욕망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스올과 아바돈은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행복을 창조하는 것은 어떤 사람이 행운의 상징인 네잎클로버를 찾으러 온 세계를 온 세계를 두루 다니다가 찾지 못한 채 집 앞에 왔는데 네잎클로버는 바로 자기 집 옆에 있었습니다. 독일어 문호 괴테는 말합니다. 행복은 늘 내 곁에 있느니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 안에서 행복을 창조하며 살 수 있는 원리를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는 예수님의 능력으로 행복을 창조하며 살 수 있습니다. 환경을 초월해 사는 사람은 오늘의 행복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행복하면 과거로부터 자유, 자유로워야 합니다. 과거에 연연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항상 미래를 구상하며 꿈꿀수록 행복합니다. 그러면서도 현재를 즐길 줄 아는 것은 행복의 지혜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어 오늘도 환경을 초월한 행복을 창조하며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 제가 가진 환경에 갇히지 않게 하옵소서. 현실에 만족하며 행복을 창조하는 가정 될 수 있도록 도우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